안녕하세요. 루나테라피입니다. 네, 이번 지난주에 저희 이제 도테라에서 매년 두 번 하는 큰 세일 원 플러스 원, 보통 반값 세일이라고 하는데요. 보고 세일 때 많이 득템하셨나요? 네, 그때 정말 좋은 <laughs> 보고 박스부터 시작해서 네, 너무 기본적이면서도 또 저희가 정말 잘 쓰는 오일들이 많이 나왔는데, 특별히 그 중에서 제가 최근에 어, 평상시에도 보고 세일이 없을 때 어, 클래스에서 이제 저희 천연 보톡스 세럼을 만들어 보고 그걸 사용하신 다음에 다들 너무 효과가 좋아서 꼭 구매로 이어지는 그 살루벨과 야로우폼 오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루벨과 야로폼 오일 두 가지 각각, 어, 조금 가격대가 나가는 오일이죠. 그만큼 여기 살루벨에는 프랑킨과 로즈와 네, 조금 헬리크리썸 등의 비싼 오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는 세월의 흔적을 지운다고 할 정도로 이 아예 그냥 roll-on 타입으로 나왔죠. 이 제품은 기미 잡티가 우리 고민 없으신 분 거의 없을 텐데요. 기미 잡티용으로 네, 정말 많이 쓰이고 있어요. 서양인들은 요 원액이기 때문에 요 원액 타입을 그냥 그 국소 부위에다가 이렇게 바르는데, 저도 최근에 희석해 사용하다가 아, 요게 주름에도 그렇게 좋다고, 제가 조금 팔자 주름이 약간 있거든요. 그래서 어, 한번 레이저 시술 받지 않고 요 살루벨과 야로폼의 도움을 입어서 한번 해보려고 지금 이제 이번 네, 살루벨을 보고 세일 때 많이 구입했습니다. 한번 열심히 써서, 그래도 피부과 시술보다는 부작용도 없고 또 내 건강에도 좋고 또 금액도 더 싸기 때문에 네, 한번 열심히 써보고 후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살루벨과 오늘은 야로우폼 이 두 가지를 사실, 어, 오만 원 정도 할인된 가격에 타임리스 뷰티라는 키트를 도테라에서 판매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키트를 제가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는데요. 일단 세럼을 보통 클래스 때 만들거나 나눠드리면 주변에 지인들이라든지 뭐 처음 만나는 분께 선물을 드리면 요거는 무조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구매 안 하셨던 분들 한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 계시긴 하는데, 네, 부작용이 없고 또 아이들까지 피부 우리 트러블과 요즘 청소년들 막 그 호르몬 좀 불균형 때문에 얼굴에 트러블 고민 많잖아요. 진정 효과도 너무 좋고요. 야로폼과 살루벨은 사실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또 피부 샵에서도 원장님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정말 최고의 우리 화장품 원료입니다. 또 천연이잖아요. 백 퍼센트 그냥 순도 백 퍼센트 그 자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우리가 화장품 성분을 네, 직접 만들어 사용할 수 있다는 거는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도 시중에 파는 화장품보다 훨씬 저렴하죠. 요렇게 야로폼이랑 그 살루벨 이렇게 키트로 사면 한 이십만 원 초반대인데 사실 요거 한번 사시면 혼자서 육 개월 이상 쓰시거든요. 세럼으로 또 크림에 넣고 또 기미 잡티 롤온 만들어서. 근데 육 개월 동안 어, 내 피부가 너무 좋아지는 게 보이는데 사실 이십이만 원 정도 금액이면 사실 저는 정말 저렴하다 생각해요. 화장품 시중에서 사시면 육 개월 동안 이십이만 원에 해결할 수 없죠. 그래서 요거는 네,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저 주변에 한 제가 지금까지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세트를, 어, 구매를 최근에 하셨는데 요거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어떻게 내 피부 맞게 사용할 수 있냐. 근데 모든 분들이 이 세럼은 사용하실 수 있는데 제가 직접 오늘 디아이와이를 보여드리려고요. 천연 보톡스 세럼인데요. 특별한 오일을 오늘 추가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간단해서 요거 두 가지 있으신 분들은 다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일단 저기 보시면 제가 이제 스포이드 공병이 굉장히 많은데 이 세럼을 너무 주변에서 좋아해 주시다 보니까 좀 선물도 드리고 나눔도 하고 또 클래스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세럼 공병이 많은데 제가 오늘 조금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 분, 네, 이렇게 오 밀리미터짜리 공병을 하나 이렇게 예쁘죠? 선택을 했는데요. 자, 이 오 밀리미터짜리 공병 기준에 사실 요 레시피는 천연 보톡스 세럼 레시피는 오일 백과 저희 그 어, 황근영 그룹에 보시면 오일 백과나 이제 저희 레시피 카드 이 종 세트에도 레시피가 나와 있는데 일단 여기서 간단하게 너무 쉽기 때문에 이 대 일 비율로 섞어주시면 되는데 먼저 그 야로우 폼을 여기 오 밀리미터 공병에 원래 십 밀리미터 기준인데 저는 오 밀리미터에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조금 네, 야로우 폼을 요렇게, 어, 다섯 방울 넣어주세요. 근데 저는 한두 방울 조금 더 넣을게요. 네, 이렇게 야로우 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살루벨을 이제 아까 야로폼이 이 대 살루벨이 일이에요. 그러면 이제 다섯, 여섯 방울이 들어갔으면 살루벨은 두세 방울 넣으면 되겠죠. 근데 살루벨이 이렇게 roll-on 타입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바르기는 좋으나 얘는 이렇게 좀 넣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따로 이렇게 스포이드 공병에다가 살루벨을 넣어놨기 때문에 여기 아까 야로폼 넣었던 데다가 살루벨을 한 저는 세 방울 정도 넣겠습니다. 원래는 십 밀리미터 기준에 야로우폼 열 방울, 살루벨 다섯 방울인데요. 제가 오 밀리미터 공병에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절반 정도 줄였어요. 살루벨을 여기다가 이렇게 세 방울 넣겠습니다. 네, 그러면 나머지는 코코넛 오일, 우리 도테라의 코코넛 오일 너무너무 좋은 거 아시죠? 코코넛 오일로 채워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피부 고민에 따라서 이렇게 뭐 수분이나 우리 또 그 보습에 좋은 요 라벤더나 뭐 코파이바 오일을 한두 방울씩 넣어주셔도 되고요. 또 우리 그냥 만능 오일이죠. 그냥 피부든 뭐든 다 좋아. 프랑킨센스 오일을 넣으셔도 되고, 또는 지금은 이제 이게 비매품이기 때문에 판매하지 않는 버치 오일인데요. 이게 오 밀리미터에 거의 십만 원 가까이 하는 오일이에요. 근데 이게 피부 정말 피부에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세럼 만들 때 특별한 분들에게는 이 버치 오일을 넣어서 이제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이 버치 오일을 다들 너무 좋아하셨기 때문에 또 효과도 너무 좋아서 버치 오일을 제가 특별히 두 방울 정도 넣어보겠습니다. 이게 평소에 판매하지 않는 오일이기 때문에 제가 사실 아껴서 쓰고 있는데, 어, 세럼을 이제 만들어 드리다 보니까 금방 오일이 지금 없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네, 이렇게 두 방울 넣었고요. 네, 그러면 나머지는 우리 도테라 코코넛 오일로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코코넛 오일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코코넛 오일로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네, 이렇게 보시면 헉, 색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네, 지금 아직 안 섞였는데 어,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으시면 네, 이렇게 천연 세럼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금 흔들어 주시면 이제 잘 섞일 건데요. 헉, 너무 예쁘죠? 이 색깔. 네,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너무 간단해요. 야로폼하고 살루벨만 있으면 이 세럼을 정말 우리 고급진 효과 너무 좋은 네, 이렇게 세럼이 완성되었는데 요거는 시중에 파는 어떤 세럼보다 훨씬 좋죠. 발라보신 분들 알아요. 딱 밤에 바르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우와, 땡김, 당김 없이 너무 촉촉하고 또 얘가 우리 야로폼, 우리 주름 뭐 이런 재생에 좋은 거 아시죠? 아이들 뭐 아토피도 들어, 쓸 정도로 너무나 좋은 오일인데요. 사실 이거 두 가지만 있으면 다른 화장품 안 사용하셔도 돼요. 크림도 사용하실 필요 없어요. 저는 겨울철에 크림 쓰지 않고 이 세럼 하나로 너무 촉촉하게 화장, 사람들이 최근에 이제 물어봐요. 제가 이제 열심히 썼더니 어, 요즘에 피부에 막 잡티도 없어지고 뭐 했냐고 막 그래서 이제 깨끗해지고 피부가 너무 촉촉하고 좋아졌다고 건강해 보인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그럴 때마다 이 세럼을 이제 좀 하나씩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 이 세럼 이렇게 완성되었다면 아이고 여기 저 예쁘게 이제 여기 이게 야로우폼하고 살루벨이 들어갔기 때문에 야살 세럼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요렇게 네, 예쁘죠? 세럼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선물로 해주셔도 좋고 사용하는 방법은요. 그 세안 후에 아침 저녁 우리 스킨 미스트나 뭐 스킨 사용하시죠? 스킨 뿌리신 다음에 이 세럼을 이렇게 이마, 뭐 볼 이제 아래쪽으로 한 네다섯 방울 정도 충분히 네, 이렇게 좀 도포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크림 바르지 않으셔도 느끼, 아마 써보시면 아실 거예요. 꼭 요거 만들어 사용해보세요. 너무 좋아요. 화장도 잘 먹고 요거 하나만 있으면 네, 피부 고민 해결됩니다. 근데 아까처럼 기미 잡티에 대한 고민, 기미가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잡티나 그런 분들은 추가로 이제 세럼을 쓰신 다음에 그 기미 잡티가 있는 부분에다가 요 살루벨, 어, 보통은 이제 희석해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는데 제 회원분 중에 이 원액을 그 잡티 기미에다가 이제 계속 꾸준히 썼더니 뭐 일주일 만에 좋아졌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번 원액을 써보려고 너무 과하게 쓰면 안 되지만 네, 저희가 이제 기미 잡티 롤온을 이렇게 따로 만들지 않고 이 원액 또는 여기 코코넛을 좀 더 채우셔서 희석하신 다음에 그 부위에다가 꾸준히 발라보시면 이제 기미와 잡티가 옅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야로폼하고 살루벨 오늘 간단한 세럼 만들기 소개해드렸는데요. 네, 어, 저도 사실 피부가 항상 트러블이 나고 정말 사실 피부가 좋은, 네, 적은 없었는데 최근에 정말 네, 제가 화장하지 않고도 또 이렇게 피부가 너무 좋아져서 사실 요 야로폼 살루벨은 뭐 많은 분들에게 정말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한번 세럼과 그 기미 잡티 롤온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